광물상점. 아, 판매가 있네요? 산화된 구리 한 개 900원. 어? 가격이 바뀌어요? 어디? 아, 랜덤. 아, 시세가 10분마다 수정되는구나. 근데 구리는 나 아까 들어갔을 때 바로 그 구리 그거 만났잖아. 구리가 지금 제일인가? 캐서 그냥 설치를, 구리 블록을 설치를 하면은 산화가 되는구나. 그게 맞는데?
펫 어딨냐?
어, 뭐야? 삼식형!
어, 명훈아!
삼식형!
명훈아, 너 어떻게.
<laughs> 이거 좀 먹어.
<laughs> 명훈아, 나 이건 좀 많어.
아, 많아졌어?
그래도 고맙다. 어, 야, 너 턱이 더 커졌다.
어.
이거 뭐냐?
형, 나 새로운 스킨 하나 했어. 어떤데?
아, 더 커졌네?
어떻게 좀 맛있게 좀 들고 오셨어요?
아, 그래?
어, 아, 울프님 맛있는 거 많이 갖고 왔어요.
명훈아.
어? 삼식형은, 어, 예.
명훈님 그 혹시 몇 박스 있으세요?
귀엽다.
아, 이거요.
나는 인벤이 없는데.
지금 14개 있어요, 14개.
예.
껍데기.
어?
14개?
껍데기 14개, 껍데기 14개.
14개 있다고?
아, 껍데기 10.
명훈아, 살게. 명훈아, 살게.
삼식이한테 아이스에이지 신발 주자 크크.
얼마에 살 거야? 얼마에 살 거야?
띵쿠키 몇 개면 돼?
나가, 이 새끼야. 잠깐만. 예.
명훈님 그래도 기본 자금 좀 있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쵸.
자, 제가 그 총 4만원치 좀 갖고 있어요.
5만원. 4만원?
토양이랑 씨앗도 있으니까. 토양이랑 합치면 이제 4만원 정도 되거든요. 제가 진짜 저보다 많은 사람 별로 없어요.
오!
2,500원에 제가 사탕수수 10개.
울프 가세요라 하고 강쌤 수선이랑
2,500원이요?
예.
바꿔먹죠 이응이응.
이게 또 경쟁자가 나오면 또 이렇게 된 지금 2,500원 이렇게 하면, 아니 근데 아무도 이게 시세 측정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2,500원이.
그러면
예.
전체세 팔아보자.
제가 나중에 그럼 보상제도 해드릴게요. 보상제도.
보상제도 그러니까 시세가 좀 올랐을 때 그 적정으로 이제, 예.
나중에 시세가 오르면 제가 좀 드릴게요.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 그럼 이거는 그러면 사인 해주셔야 됩니다.
예. 괜찮죠?
그 T1이 이름을 걸어주세요.
아이, 그럼요.
T1.
아이, 그럼요. T1 저 울프 이재환은 명훈님과의 거래에 신의
T1이, 예.
강지 쉘터 필요하네 수선이랑 맡겨 고고.
성실을 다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거 안 지키면 페이커님 사인.
오케이.
그리고 지키지 마. 나 사인 받을 거야.
<laughs> 오케이.
<laughs> 나중에 또 어떻게 보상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아이, 그럼요. 오케이.
페이커님 사인.
그러면은 일회용 말고 계속 써도 돼?
오? 템하.
어어어.
아, 또 템템나 지금 삼식형이 챙기는 건가? 아, 뭐야 형, 여기 형 집이야?
어떻게 뽑아?
어.
이게 집이라고?
뭐야 이거 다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야, 열 수 있는데? 야, 띵코인 한 개.
열 수 있다고? 야, 열 수 있다고?
<laughs> 먹었어.
야, 이씨! 야, 먹었어?
<laughs> 띵코인 한 개 우마이. 형 이거 템템 누나 앞에서 이거 한번 써줘.
아이씨, 망했네. 안 돼?
이게 뭔데?
형을 위한 아이템이야.
아 임마 형들 데이트 중이잖아 크크.
아!
형, 나 준비됐어.
옛날 생각나네.
나 부러지들 준비됐어.
<laughs>
자, 길 깔아드릴게요, 형님.
준비됐어?
가시죠.
아, 간다.
<laughs> 선배님 울프입니다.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
<laughs> 이거거든.
옛날 생각난다.
야, 여긴 뭐야? <laughs> 아니, 여기가 진짠데?
다주 아니 거기 다준의 집.
아, 여기 다 준다네요?
어.
던전이 주인이나 이름답게 던전 앞에 진짜 던전 앞에서 그냥 해서 던전에서 살아? 어? 아, 여기가 다준나 옆이라고? 여기 좋다. 구매했습니다. 잠깐만.
PC도 있어.
야, 됐네.
너넨 여기가 맞다.
됐네. 와. 던전 가자. 쉬프트 좌클릭 시 던전 입장권. 오케이, 쉬프트 좌클릭. 야, 20분 잠깐만. 제한시간 있어. 야, 뭐야. 슬라임이 있는데요? 돈 뭐야? 50원? 잠깐만, 잠깐만. 돈 복사 뭔데? 77원 뭔데? 사냥 뭔데? 117원 잠깐만. 야, 돈 뭔데? 괜찮은데? 좀 짭짤한데? 제외해야겠네, 여기. 다른 게 좀 있네.
근데 히든 직업 같은 거 던전에 숨겨져 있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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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마지막에 야, 죽었다. 와, 씨. 와, 야, 그래도 야, 빨만큼 다 팔았어. 야, 그래도 와, 극한이었다. 와. 야, 강화 어딨지? 강화? 아, 여기 강화구나. 아, 오. 아, 35,000, 씨발. 아, 근데 강화석은 있는데 돈이 없다. 자, 님들 근데 발화, 수선, 날카로움, 휩쓸기, 약탈 이렇게 또 가능한 거야? 이거 잠재가 어디까지 붙은 거야? 다 붙어 그냥? 날카 5, 휩쓸 3, 수선, 발화. 와, 야, 레전드인데? 옵션? 여기서 더 붙일 수가 있나? 아, 이름 바꿔야겠다. 용검. 제작 완료. 오, 이렇게 하라고?
흑화하게 만들. 2초고?
아, 주변에 다 감싸가지고.
3, 4, F5?
아니.
네, 산화된 게 900이야.
아, 이거 되게 흉물인 줄 알았는데 그런 의미가 있었구나.
이거 그래서 집 짓기 전까지는 이거 해야 돼, 계속.
<laughs> 형 흉물 아니야.
나 요번에
<laughs> 흉물 아니야.
타워 2호점도 계획에 있나요?
빅맘이 설계한 부동산, 열심히 지은 이쁘고 귀여운 집들, 현실 재개발 직전 구리 흉가들.
많으니까 난 다 코인 다르게 다 해야 되잖아. 아, 그냥 이거 곡괭이 잠깐만.
<laughs>
아, 뭐야 이게. 앞에 노돌리 뒤에 명훈 그냥 망했어 그냥.
씨발 안 나오면 야 씨발 이거 다 부시.
자라 있을 거야, 얘네. 자라 있을 거야.
그니까.
자라다오 제발. 일단 깔아, 일단 깔아.
그치. 됐다.
명훈아 자러 가기 전에 잠절 받을
다들 고생했어.
에,
거니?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유.
빠빠.
오케이, 아, 다행이다. 깔았다. 보에콘 내가 빨리 초대해줄게. 야, 잠깐만. 와, 잠깐만. 야, 이거 야, 다 그거 됐다. 어? 산화된 구리 됐어요. 산화된 구리. 잘 익었어, 그냥.
야, 구리 지됐더라 크크.
어? 가격이 좋댔다고? 아니, 이 옆집 뭐야? 아니, 너프를 뭐.
그래도
아니, 이거 또 너프를 했어. 이거 다 팔아야 지금 고점이라고, 이거? 이거 산화된 구리 720이라고, 이거? 내 집이랑, 아니, 왜 울프님, 야, 울프님은, 야, 뭐야, 나보다 더 큰 거 같냐?
아, 흉물 대결 함 떠?
반갑다.
아니 뭔데 이거? 야, 아니 이거 했는데 이거 어제 못 들어와서 너프. 야, 이거로 울프님 얼마 벌었어? 어? 난리 났네.
지금 울프 피바 구리 200톤씩 묵히고 있다. 지금 팔아야 된다.
대보라고? 아니 얼마나 벌었는데?
철거하고 이제 집 건설하자.
어? 야, 지금 팔아야 돼 이거. 지금 무조건 팔아야 돼. 야, 그래도 가격 괜찮아. 야, 900원인데 720원 된 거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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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좋다. 야, 지금 좋다. 야, 그래도 좀 썩어 나왔고. 보에쿵 기다려, 내가 갈게. 초대해줘 빨리.
야, 물지도 수성 건날개 있더라. 어제 그거 뽑고 기뻐서 울부짖더라.
어! 야! 아니 개비.
아, 후추님 저 이거 좀 어떻게 해주세요. 명훈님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예,
명훈님, 왜 우리 돼지 밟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니, 네,
아니,
명훈님 당장 히나님한테서 내려와 주세요.
네, 아니, 잠깐만요.
당장!
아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무슨 무례예요 아이돌한테.
아니, 거꾸라지는 거 뭐야?
아니, 빨리, 아니, 빨리. 아, 여기 안장이 없나? 왜 이게 꼬꾸라지지? 이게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아, 명훈님 안녕하세요.
이거 뭐예요? 귀엽네요, 돼지가.
아, 이거 걔는 쓰레기예요.
아, 쓰레기요?
명훈님 펫 못 뽑으셨어.
저도 쓰레기입니다. 예, 저랑
아, 진짜요?
잘 어울린다.
<laughs>
잘 어울린다. 아, 우리 쓰레기 듀오네요? 얘도 쓰레기인데.
쓰레기 듀오, 쓰레기 듀오라고요?
<laughs> 아니.
지금 펫 상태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저 그래도 소중히 여겼는데 제 펫을.
더구나 양초꾼 연합 크크.
한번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보실래요?
아, 오케이. 자, 판결 좀 부탁드려요.
네, 자, 네, 오케이.
아, 네네네네.
여기서 가시죠. 여기에서 저기까지.
아, 오케이.
네, 오케이. 자, 시작해주세요, 후추님. 후추님
오케이.
네.
시작해주세요. 후추님 시작해주세요.
자, 준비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제자리에서 준비.
씨!
준비인데. 잠깐만, 둘
아,
아, 오케이.
다 준비인데. 준비. 땅!
자, 어디 가자. <laughs>
명훈 승!
명훈 우승.
아니, 뭐야?
네, 명훈님.
예.
턱으로 통과하셨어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이, 무슨 소리 하세요, 지금. 잠깐만요.
마크 캐릭터도 좀, 자, 고개 들어보실래요?
어?
반응 속도는.
네.
아, 아닌데? 조금, <laughs> 아닌가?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뭔가 조금 <laughs> 다른데?
<clears throat>
뭐지? 여기요. 여기가 제 집이거든요?
아, 여기요? 아, 아직 아무것도 없네.
아직 안 지었어요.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Hi.
자, 혹시, 아, 근데 희나님 제가 또 여쭤볼 게 있는데, 타비님, 혹시 초대권 파신다고.
작업장을 만들어. 응? 뭔? 아, 맞아요.
아, 그런가요? 네.
저 초대권 팔아요.
혹시 실례가 아니면 가격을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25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아, 25만 원이요?
아, 이거 조금 그런데요?
아, 자. <laughs>
그러면 20만 원 어떠세요?
아, 제가 어제 그 서넹 누나한테 들어보니까 그 15만 원에 팔렸다고 이게 또 들었어요.
아니, 그거는 이제 지인 DC 받은 거고.
예, 예. 아, 히나님 어떻게 좀 안 되겠습니까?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이제 이 친구한테 초대를 받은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 친구를 거스를 수가 없어요.
아, 잠깐만. 아, 아니, 이거 학연지연 혈연 또 여기서 혈연이
아, 그쵸, 그쵸.
메이플도 이렇게
아, 20만 원은
20만.
20 쓰는 게 낫잖아요, 명훈님? 근데 지금 초대권 가격이
초대권 단독 15만 원. 야, 저기 남봉 삽니다.
1000만원대 초대장도 오픈했다.
삽니다.
명훈님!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명훈님! 아니, 잠시만.
<laughs> 야,
아이, 잠시만.
아,
타비 안 해.
아이돌 땅 밟으셨는데.
가지고 지금 아, 예, 옆에 때까지 빨리 땅, 예.
형이 갑인 것 같아.
아.
예, 나왔습니다.
근데 명훈 정말 갑자기 죄송하지만 근데 타비야 옆에서 보면 명훈님 턱이.
자, 흙 밟고 있습니다. 흙 밟고 있습니다. 예, 발. 제가 죄송한데 제 옆에 서지 말아주실래요?
우와.
근데 만져보시는 건 안 돼요. 만져보시려면 이거 초대권 그 이상의 값으로 제가 아 어딜 만져 어딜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니, 제가 아니 그럼 명훈님.
네.
제가 이만큼 했으니까 15만 원에 팔게요.
15만 원이요?
네.
14만 5천 원?
더 이상은 안 돼요. 저도 15만 원에 샀단 말이에요.
4.5만 원 딱 쿨거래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명훈님이니까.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초대권. 오케이. 저 잠깐만. 근데 이게 제가 이거 팔고 해야 돼서 일단 선금 10만 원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아, 예.
나라면 그냥 도망갈 텐데.
쓰레기 새끼.
히나님.
네.
좋은 생각인데요?
아니, 명훈님.
좋은 생각인데요.
안 돼요. 저
안녕히 계세요. 자, 영혼까지 끌어.
아유.
일단 38,000 하고 셜커 하나 드렸고요.
6시.
아, 아들아.
저기 있다. 아, 아버지가 있으셨구나, 치케코님.
아들아. 아, 예. 예. 우리 아들이에요. 우리 아들이에요.
예. 아, 날개가 벌써 있으시네. 와.
농사 기반 도와달라고.
진우님.
아니, 명훈이 왜 땅속에서 나와요?
아, 저 이제 던전이 돈이 안 돼서 이
아, 던전이 돈이 안 된다는 걸 깨달으셨군요.
사업 중축하려고 이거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진짜.
최초 클리어하면은 돈 진짜 많이 준다고 해서 했는데.
네.
10만 원 받고 2만 원도 못 건졌어요. 어제 10시간 하고 근데 나온 거라고는 개똥무기 이거 하나밖에 안 줘가지고.
아, 이 뭐예요?
이거 히든 무기래요.
도화가요, 도화가?
아, 그 이게 던전 보스를 그 타임 어택 해가지고 1등으로 잡으면은 이 그 사람에게 무기를 줘요.
이게 그거예요?
이제 버려지진 않은데 이제 그 던전 보스를 명훈님이 저보다 이제 빠른 기록으로 잡으시면은 이 무기가 이제 명훈님께 되는 거죠.
네네. 오,
던전 입장할 때마다 저한테 이제 돈이 들어오거든요. 다른 사람들 입장할 때마다.
아, 네네.
아이, 그럼 던전에서 만나야죠, 명훈님. 이거 무기 탈환할 사람이 전 명훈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애기가 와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야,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월화추중 뭐야? 여러 마리 착 때려주긴 하네. 삼식형이 그 미친 곡괭이 갖고 계신 거 알죠?
아, 저 얘기는 들었어요. 되게 좋다고.
그거 간당 그거 10만 원 번대요. 10만 원.
간당 10만 원? 아니 저보고 어제 던전 이거 인플레 온다고 조심하라고 하더니 시간당 10만 원이면은
던전 두 배로 상향해도 이거 지금 모자라. 던전이 진짜.
아이고.
네, 반가워요.
어떻게 한다 이거? 약초국.
당신이 내 돈 빌려갔잖아. 여기
이 박은 거 토지세 매기죠 진짜?
진짜 토지세 매겨야 됩니다.
토지세 매겨야 돼.
아, 자리 너무 많아. 자리 너무 차지.
나는 6시간에 한 번.
해야 됩니다 생각합니다.
난 지하에서 6시간에 한 번씩 그랬다고요.
던전 인원은 그렇게 못 벌어요. 던전은 울프님 복 받은 줄 아세요.
진행하시죠.
그래서 빠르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던전이 그 지금 보상이 곱하기 2배로 상향이 되었어요.
뭔가 좀 득템이 재미나 이런 거 던전 내부에서도 그러니까 보상을 올리긴 올렸지만은 램프 같은 게 좀 득템되게 하면 어떨까요?
던전 1이기 때문에 강화석 조각이 떨어지는 거고 던전 2는 강화석이 떨어지고 강화 하락 방지권도 떨어지고요. 여러분들의 의견 주시면 아직 반영하지 않은 상태니까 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아무튼 저희 그러면 이거 그 버프 해준다고 하니까 저희 늘 하는 거 있잖아요. 또 한 번 속고. 아, 근데 이번에는 이틀 남았다고 하잖아. 아, 믿고 해봐야죠 뭐.
명훈아.
맞습니다.
어떻게 끝냈어? 아, 그럼 물약 효과 보려면은 나 이제 3차 찍거든, 곧 있으면?
응.
너 던전 한번 갔다 오면은 나 찍을 것 같기도 하고 두 번 가거든?
오케이.
나 되면은 너한테 한번 그냥 시음회 한번 하게 해줄게.
좋다.
왜냐면 나도 그걸 너가 먹어보고 느껴봐야. 너 던전 가봐. 나 이거 빨리 모아서 3차 빨리 가볼게.
알겠습니다.
오케이. 연락할게.
오케이. 또 보자고. 제발. 아, 진짜 전섭 이거 되면 전섭 최초 4강 아니냐? 제발! 아, 4강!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상한 사람.
아, 이상한 사람이요? 아니, 저 그 방금 초대권으로 해가지고 저희 아들 초대한 건데.
아 그래요?
아, 예.
아들이셔요?
아, 예.
이미 결혼을 하셨구나.
네.
죄송해요. 제가 그걸 못 알아보고.
그래요?
아, 이분이 그분이야?
어?
턱이 커서 미안해 하신 분? 아, 그래서 턱이 크신 거구나. 아, 그렇구나. 왜 이렇게 턱이 뭔가 다르지?
아니.
왜 이렇게 턱이 크지? 했었는데. 아, 이분이 그분이구나. 대박. 영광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지금 그 용암 저한테 부어보려고 한 거 아니죠?
어떻게 좀 부어드려요?
당연히 서폿이요, 서폿.
것 같아.
아, 서폿이.
명훈아 나왔어.
누나, 오케이.
올라갈게.
누나 지금 던전 주인 탈환하러 가거든?
일단 하나씩 줘볼게. 그리고 나와서 한번 또 얘기해보자.
알겠습니다.
데미지, 체력 재생.
오,
그렇게 하나씩 그렇게 있거든, 종류가?
임시 체력 증강 이거 좋다 누나. 고트다. 좋아 누나 다녀올게. 고마워.
빨리 가서 먹어.
알겠어.
나 너 방송 좀 보면서 느껴볼게.
오케이. 우와 뭐야? 고맙습니다. 오, 일단 뭐 날리기 하나 있고요. 뭐야. 뭔가 어? 오, 야, 너무 센데? 야, 안 나가죠. 와, 뭐야? 우와, 아니 잠깐만. 아, 여기에 꽂히면 안 되네. 이거를 좀 조심해야 될 듯? 뭐야 이거? 오, 씨, 뭐야? 야, 보스 뭔데 이거? 어! 와, 씨!
명훈아.
누나, 나 지금 죽었어. 보스 존나 세.
나 너 방송 보고 있었는데 이거 좀 더 만들어줘? 좀 너한테 투자 좀 해볼까?
누나, 좀 가능하겠어?
왜냐면 너가 깨줘야 이거 ambassador 또 되니까 일로 와봐.
아, 그럼요, 누님.
야, 이거 진짜 비싼 거야.
누나 진짜.
알지?
아니.
너 신중해야 돼. 야, 이거 4개 줄게, 너 총.
누나, 내가 진짜 이거 먹고 누나 한약 오지게 홍보할게.
그러면 나 저기 간다.
아.
야, 명훈이.
뭐야, 오, 유니 오랜만이고.
뭐해?
나 엄마가 나 지금 한약 챙겨줘가지고 이제 던전 가야 돼.
명훈아, 친구들이니?
엄마.
명훈아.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친구랑 이렇게 있구나. 안녕하세요.
명훈이.
네, 명훈이 엄마예요.
아, 어머니가 이쁘시다, 어머니.
아, 고마워요. 명훈이가 저를 닮진 않았지만 우리 아들도 좀 잘생겼죠?
아, 그래? 아, 그러네요. 안 닮았어요. 어머니가 더 이쁘셔.
아, 닮으면 안 되죠. 명훈이 그 뭐야, 가기 전에 약 꼭 챙겨 먹고 알았어?
엄마 일단 아까 약 챙겨준 나 꼭 먹을게.
약 빼먹지 마 꼭. 아, 그래요. 아유, 우리 명훈이가 놀아줘서 고마워요. 그럼 가볼게요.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내 거 검 보여줄게, 봐봐.
오, 뭐야?
어떤데?
고마워.
아, 잠깐만, 잠깐만. 유니, 잠깐만. 어허. 어허, 어허.
아, 예.
명훈이가 이거 줬어요.
아니, 엄마 준 게 아니라 지금 보여준 건데 얘가 가져갔어.
어머, 명훈아.
이거 어떡하나.
그러면 안 돼. 그거 엄마가 쎄 빠지게 일해서 한 걸로 친구 주면 어떡해, 저거? 명훈이요?
엄마 미안해. 내가 엄마 등골 빨아먹었어.
너 오늘 밤에 그 명훈이가 착해서 연필 빌려준 것 같은데 그 연필 좀 주실 수 있나요?
야, 연필 고마워.
유리 맞아요.
야, 그냥 다 먹어 일단. 초반 도핑 하자. 오, 도핑 좋아. 야, 이게 진짜 아프네. 세상다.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야. 오케이, 뭐야, 좋아. 야, 씨, 좋았다. 내가 주인이다. 야, 3분 컷? 띵노님?
명훈님 어떠셨어요?
띵노님 보스 좀, 부금 좋은데요?
그래가지고 진우님의 장비를 지금 명훈님한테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들고 왔죠, 들고 왔죠.
이거 제가 가져가는 거야.
있는 그런 스킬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뭔데? 오! <laughs> 듀얼 블레이드 뭔데? 아니 이게 지론, 아니 지론이 많이 번 이유가 있었네. 아이고 또 새로운 분이 오셨. 아이고 돈이 복사가 되네. 아우 좋습니다. 아 잠깐만 주러 가야겠는데 이거? 아 주인님!
아이고, 명훈님.
주인님 오셨군요. 아유 여기 그 계승을 받아주십시오. 아 제발. 아니 이거 상남자로 그냥 가셨네. 아 몰라. 아 왜 나는. 아 강화석 부족. 와 씨. 아 실패 확률 35%. 존나 무섭네. 아.
내도 필요하니?
어? 몇 개 있어요?
형이야.
빅민이 형!
몇 개 필요해? 내도?
내도 지금 던전 몹이 너무 세가지고.
나도 많이는 없는데.
응. 내가 돈으로 좀 줄게, 돈으로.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이거. 일단 형판 여기. 이거로 일단은.
어.
잠깐만.
네 개면 되나? 네 개?
아, 걔 근데 복사해야 된다. 오케이. 아 너무 고맙고.
아 이거면 4개 쌉 가능이지.
오? 우와! 형!
한잔해. 한잔해.
아니 빅맨 형. 아 무적기 세보봐. 안 보여. 아 좆됐다. 아 맞다 있다 씨발. 오우 오 씨! 오! 오케이 노도핑으로.
아이고 새로운 주인을 뵙습니다.
아 이게 접속 종료한 사람 그 붓 못 뺐나요? <laughs>
준비되어 있지요. 준비되어 있지요. 아이고 새로운 주인님께 이 푸바를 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주인이 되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명훈님.
다시 나의 손으로 돌아왔구나. 던전이 주인이 되어도 나는
이 명예는 핑버지에게 바칩니다.
아 그냥 깡 강화할까?
몇 퍼인데?
55%.
내가 해줄까? 나 저번에 75% 실패해가지고 이번에 될 빌인데? 해줘?
오케이. 이거랑?
1, 2, 3, 4. 형 부탁할게 제발. 두 번 미끄러졌어요.
자, 최대한 해볼게요. 최대한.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
자, 갑니다. 슛!
슛! 어? 형 왜?